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아, 오늘 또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눈이 아직 다 이렇게 안 녹았거든요. 바닥에도. 근데 눈이 아주 살포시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많이 기온이 올라가서 영하 일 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눈 그림이 있더니 정말 눈이 내리네요. 이렇게. 다행히 눈 내리고 나서도 뭐 추워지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다행인데 눈이 이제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그쵸? 눈이 이렇게 살며시 살며시 내리고 있어요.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죠? 눈이. 이렇게 눈이 눈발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하루 종일 흐려 있더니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우리 집에 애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에서 제가 제일로 예뻐하는 애들만 골라서 데리고 나왔는데, 근데 골라서 데려오는 것도 좀 쉽진 않았어요. 물론 다 이쁘니까, 그쵸? 다 이쁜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최애하는 애들을 데리고 나왔답니다. 물론 러블리 로즈도 껴야죠, 그쵸? 러블리 로즈도 뭐 얘는 뭐 항상 정말 예뻐요. 얘는 물이 안 들었어도 이렇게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하엽은 이렇게 생기죠. 그래도 속에 이렇게 하엽이 생기지만 목대가 있는 애라 하엽이 생겨도 그렇게 별, 별 저거는 없어요. 위에서 또 자라나오니까. 약간 시들었는데 좀 더 있다 줘도 될 것 같아요, 물을. 이렇게 얘도 예뻐하는 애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사랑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얘 러블리 로즈. 이렇게 보여, 보여드릴 때마다 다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수영이 이게 이렇게 같이 합식해 놓으니까 예뻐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더. 또 이게 한꺼번에 이게 개수도 굉장히 많아요. 적은 것 같아도 이게 합식할 때는, 목대 있는 애 합식할 때는 웬만큼 개수 가지고는 이렇게 막 풍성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많아야지 풍성해지지. 그래서 막 접, 뭐지? 잎꽂이 했던 애들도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합식했던 거라서 이렇게 많아졌어요. 한 스물네 개 되나 봐요. 그 정도 돼야지 얘가 이렇게 풍성하답니다. 그래서 러블리로즈도 최애하는 중에 하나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데리고 나와봤고요. 요 블루엘프, 제가 블루엘프를 키워보려고 그렇게 무지 애썼었거든요. 매번 실패했었다 그랬잖아요. 나중에는 이게 묵은둥이를 사다가 음, 걸이대에서 달궜더니 얘, 얘도 이제 물이 많이 빠졌어요. 이제 그때 같지 않아요. 거리에 달, 걸이대에서 달궜더니 이렇게 웃자라지 않고 예쁜 모습으로 자라주고 있어요. 또 아무튼 다육이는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다육이를 어떻게 잘 키우는 비법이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비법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흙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돼요. 햇빛을. 노숙하면 좋죠. 노숙을 못하면 어쨌든 햇빛을 많이 봐야 다육이는 예뻐지고 다져지고, 저절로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은 이렇게 자구도 저절로 달고 자기가 그냥 알아서 다 잘 자라더라고요. 햇빛을 보여주면은. 근데 가끔 봄, 가을에 이제, 이제 살충은 해줘야 돼요. 깍지 같은 거 생길까봐 한 번씩 그건 해주거든요. 그리고 저는 영양제는 안 줍니다. 귀찮아서 안 줍니다. 그냥 있어도 그냥 안 줘요. 그냥 그냥 흙에다 그냥 심어가지고 대충 그냥 심어서 해를 많이 보여줍니다. 요것도 제일 예쁘는 중에서 빼놓을 수 없죠. 온슬로우. 음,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준 온슬로우 굉장하죠. 요것도 이제 봄 되면은 햇빛에 내려면은 더 달궈져서 색감이 더 이 붉은색은 없어지겠죠. 그때 되면은 너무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이게 자연군생인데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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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만 작지 신기하죠. 얼굴이 얼굴이 열한 개입니다. 참 대단해요. 대단해. 이것도 뭐 항상 예뻐하는 애인데 물도 안 빠지고 로우 정말 물이 잘 안 빠져요. 예쁘죠. 얘도 다 예쁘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음, 몇 개 데리고 나온 거예요.
라즈베리 아이스. 음, 라즈베리 아이스가 다른 집 것도 보는데 농장 것도 보는데 요 우리 거 같이 생긴 건 없는 것 같아요. 가운데 이렇게 초록하게 나오고 가해가 핑크. 이것도 그냥 인디안 핑크로 물이 들었어요. 그렇게 물이 안 들어가지고 햄, 얘는 작년에도 물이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얘는 물도 안 들고 계속 이렇게 있어서 얘를 안으로 들여놓을까 말까 하다가 놔뒀더니 이렇게 어느 순간 물이 들었어요. 아무튼 해를 많이 보면은 애가 예뻐진다는 거. 다른 거 없어요, 비법이. 해를 많이 보고 그러면 예뻐집니다. 정말 예쁘죠? 라즈베리 아이스. 요거 크림티. 크림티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얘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면서 분을 하얗게 먼저 바르죠. 분을 이렇게 하얗게 분을 바른 다음에 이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거죠. 핑크 하면서 오렌지빛. 이렇게. 요게 저기 뭐야, 분 바른 애들도 상당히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크림티. 요거는 아, 레몬베리. 많이 보여드렸죠. 레몬베리. 진짜 예뻐요. 초록색이 많이 나왔죠. 얼굴이. 잎장이. 레몬 색깔이 없어지고 얘가 많이 자라서 초록색으로 많이 변했는데도 예뻐요. 가에는 오렌지빛, 속에는 초록. 이렇게 예쁘게 요런 화분에 요건 둥근 화분이고 요건 네모진 화분. 요거는 백자토로 만든 하얀 화분. 얘가 다리가 없잖아요. 이게 굳어서 다리를 못 달아, 못 달았어요. 다는 시기를 놓친 거죠. 다리 굽다는 시기를 놓쳐가지고 못 달아서 다리가 없답니다. 화분이 예뻐요. 여기는 마왕을 심었어요. 마왕이 물이 더 들었답니다. 저번에 요 온슬로우하고 요 마왕하고 우리 구독자 팬분이 주신 선물 주신 마왕이에요. 요즘에 마왕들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물든 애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현지 다육에도 마왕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달궈지진 않고 많이 갖다 놓으셔 멋있긴 하더라고요. 그냥 여기 잎장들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마왕도 최애하는 아이입니다. 얘도 페리도트. 페리도트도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도 물, 물이 안 빠지고 유지한다는 게 참 신기했어요. 얘는. 얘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금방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안 빠지더라고요. 그 등의 효과인지 이렇게 초록하게 속에서 나오긴, 나오긴 해도 빠지진 않아요. 그래도 나오면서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요. 그죠? 변하죠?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이게 하엽도 많이 생겼을 텐데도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은 참 잘 산 것 같아요. 살짝에 가격이 조금만 더 떨어졌으면 했는데 그때 만 팔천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지금도 가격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이렇게. 아무튼 잘 사온 페리도티입니다. 이렇게 롱분에 요러, 요거하고 같은 식의 롱분이에요. 여기다 심어줬습니다. 요거는 요것도 항상 자랑하는 파스타치오. 여기가 핑크색인데 여기 좀 또 자라 올라왔네요. 여기. 그쵸? 진하게 이렇게 들었어요. 더. 아, 이거는 뭐 진짜 이것도 꽤 오래됐는데 여전히 그냥 변함이 없어요. 이렇게. 다육이는 키우면서 뭐 자구도 나오면 좋지만은 자구는 안 달아도 변함없이 이렇게 다구지게 짱짱하게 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목대도 그렇게 변함이 없죠. 이게 물 주는 시기가 맨날 달라지면은 목대가 들쑥날쑥 굵었다 얇아졌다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물 주는 시기가 들쑥날쑥하면 그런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잎, 이 이파리도 잎장도 하엽이 질 때까지 놔둬야지 그냥 강제로 떼면 여기 상처 나가지고 가늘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요러, 이렇게 그냥 놔둔답니다. 항상. 그래서 변함이 없이 이렇게 예쁘게 쌍둥이로 잘 크고 있어요. 그때 당시 이거 비싸게 주고 사왔어요. 이만 원 줬어요. 이거. 그때 당시 이만 원이면은 거금 쓴 거예요. 거금. 근데 거금 썼어도 잘 데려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예뻐서 변함도 없고 색도 잘 들고 그런 파스타치오입니다. 얘도 아마빌레. 얘는 얼마 주고 샀는지 모르지만 요것도 요거보다 작은 애 사왔는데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작은 분에 있던 애를 큰 분에 옮겼거든요. 물도 안 빠졌어요. 얘는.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항상 카메라가 색감을 못 따라가요. 정말 예쁩니다.
아마빌레. 이파리가 통통한 애들. 저는 가만 보면은 이런 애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잎장이 장미꽃같이 예쁜 그런 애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통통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 바닐라비스. 요새 바닐라, 바닐라비스 농장에서 많이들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많이 싸진 것 같아요. 예쁘죠? 얘는 아주 통통하고 이 라인에 이렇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아, 어떤 애는 많이 예쁜가요? 뭐 다 예쁘죠? 그쵸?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어떤 꽃인지 모르지만 많이 올라왔네요. 꽃대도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이렇게 예쁜 바닐라비스. 요거는 요런 분에다가 요런 롱분에다가 제유로 구운 롱분에다 심어줬습니다. 백자는 투명유로 구워야지 이게 색감이 나타납니다. 투명유는 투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다 그림들이. 여기에다가 이런 제유를 군다면은 이런 꽃무늬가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때는 투명유로 구워줍니다. 이런 것들은 다 제유고, 저는 대부분 제유가 많아요. 청자토로 굽기 때문에 제유로 많이 합니다. 그리고 도자기는 이 화분들은 초벌, 재벌 두 번을 해야 완성품이 되는 겁니다. 어느 분이 몇 번 굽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게 한 번 구면은 약해서 잘 깨지고 두 번을 구워야 되는 거예요. 약 초벌에서 팔백 도씨에서 굽고, 어, 재벌에서는 천이백에서 천삼백 도씨에서 굽는 거예요. 굉장히 뜨거운 데서 굽는 거죠. 이렇게 두 번을 구워서 나옵니다. 그래서, 음, 요게 굽는 소성료가 좀 비싸요. 이렇게 두 번씩 굽기 때문에. 그 사서 쓰는 게 싸긴 싸요. 이렇게 화분도 한번 보여드리고, 요거는 스텔라. 얘가 스텔라 하나 하엽이 생겨가지고 떼버리려더니 또 아, 잘라지더라고. 너무 말라가지고. 어우, 멋있죠? 얘도 물이 빠지지 않고 좀 들었어요. 속 잎장도. 이 환엽들은 좀 가격이 있는 애들은 요 이파리가 이렇게 삼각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얘도 그렇고. 환엽인 애들이래요. 그리고 카리스마가 넘칩니다. 스텔라. 멋지네요. 화분은 제 거가 아닙니다. 있는 애를 그렇게 그냥 화분채에 데리고 온 애입니다. 얘는, 어, 레드에보니. 맞죠? 레드에보니. 요 빨간색 들은 애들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것도 뭐 초록색이 많이 나왔어요. 물이 안 빠졌다 그랬더니 많이 초록색이 길어져 나왔네요. 입자, 속 입장에. 그래도 깔끔하게 깨순이가 안 되고 잘 유지하고 있어요. 예쁘죠? 요거는 검붉은 빨간색이에요. 요거는 요 아메스트로는 아주 진한 밝은 빨강이잖아요. 이렇게 아메스트로. 여기 이것도 화분에 꽉 찼던 애인데 햇빛에 달궈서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렇게 딱 오므라들었어요. 이렇게 컸던 애인데 이런 색감을 내고 있고, 얘는 검붉은 이런 빨강색으로 내고 있답니다. 색감이 다 다르죠. 요거는 요것도 제가 귀엽고 너무 예뻐하는 애예요. 이게 구멍이 없는 화분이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도 요 둥근이 비치에 비치울이 된대요. 군생이에요. 여기서도 이렇게 잘 자란, 잘 자라네요. 어우, 예뻐요, 예뻐. 귀엽고 진짜 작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집어지는 거 보면은 진짜 작은데 여기다 이렇게 작게 심었답니다. 얘는 일레인인데 얘는 물을, 물이 한 번도 안 들었어요. 근데 물은 안 들었는데 수형이 너무 예뻐요. 수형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답니다. 이 화분에다가 이런 화분에 심었는데 이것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니까 이렇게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다는 거예요. 엄청 많이 달렸죠. 가을까지 자꾸 계속 햇빛에 내놨으니까 여기도 속에도. 근데 물이 왜 안 드냐고 자꾸 이 아이한테 그랬거든요. 왜 물이 안 드니 너는. 근데 물이 안 들어요. 올해는 들을 건지 모르겠어요. 자구만 잘 달고 물이 안 들고 이렇게 있답니다. 신기하게 그래요. 저 라즈베리 아이스가 그랬었거든요. 물이 안 들고 계속 그렇게 있길래 그랬더니 얘가 물이 안 들고 계속 이러고 자구를만 달고 있어요. 물이 들면 어떤 애인지 모르겠어요. 일리. 너무 멋있어요. 수형이 상당히 멋있답니다. 자연군생인데 수형이 멋지답니다. 이렇게. 파랑새를 또 말 안 할 수 없죠. 그쵸? 파랑새. 얘가 너무 커서 얘를 옮겨야 돼. 하나는 하나씩 빼서 옮겨야 되는데 큰 애만 하나를 놔두고 두 개는 옮겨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에요. 두 개, 얘만 두 개 놔주자니 얘도 좀 그것도 좁을 것 같고 하나만 옮길 건가. 얘가 고민이 참 많아요. 진짜 많이 커져가지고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크리스마스 너무 예쁘죠? 아니 크리스마스라네. 파랑새. 이 찍, <laughs> 찍으면서 말이 엇나와요. 이렇게. 파랑새. 파랑새. 이게 한 몸이 아니고 합식한 애들입니다.
제가 또 이 후레뉴도 좋아하잖아요. 후레뉴를 좋아해서 얘 말고도 하나를 더 사왔답니다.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조금 남았어요. 끝에만 불고스레하게. 후레뉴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얘도 펑킨도 이런 애들은 하나씩 또 사왔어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단 펑킨. 자꾸 누워서 이 자구들 때문에 애가 자꾸 눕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받쳐줬어요. 이 누워, 누워서 커도 수형이 멋있는데 누우면은 이렇게 밖에 거리에 내놨을 적에 자꾸 옆에 거 건들고 얘 건드려줘서 안 좋아요. 그래서 생각도 못해서 이렇게 다 받쳐줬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얘도 물은 그렇게 살짝 들었는데 물은 들지 않았지만 펌킨이 상당히 멋있답니다. 마커스도 아유 예쁜 애들 골라서 데리고 나오냐고 그 중에서 고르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마커스 물이 많이 빠졌죠. 근데도 송이는 이렇게 예뻐요. 한 송이 한 송이 진짜 예쁘답니다. 이렇게 꽃대도 물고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지고 새 잎장이 많이 자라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하나 또 있어요. 두 개 사왔죠. 예쁘면 하나씩 더 사오는 이렇게 예쁘게 속은 잎장이 많이 자라와서 초록합니다. 이렇게 제가 최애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 다른 애들도 있지만 어쩌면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렇게 데리고 나와봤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쁜 애들 보여드릴게요.